네, 옥상 텃밭입니다. 오늘 비가 전국적으로 엄청 많이 내린다고 하는데 건강에 유의하시고 또 운전하실 때에도 안전한 길로 다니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비가 조금 오고 있지만은 옥상에 그렇게 많이 세찬 비는 아니지만 제가 또 시간이 있어서 오늘은 참외를 수확을 하고 또 한 개만 남겨놓고 완전히 다 수박 참외는 완전히 제거를 했습니다. 이게 지금 참외죠. 참외 한 개 익은 거를 수확을 했고, 이제 요 한 포기에 한 줄기에서 한 개만 남겨두었습니다. 이거는 또 며칠 지나면 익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놔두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수박이 이렇게 성장이 잘 되고 있는데 참외들이 또 지장을 끼치면 장애물이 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오늘 참외 철거 작업을 했고요. 지금 수박이 여러 개 많이 열렸어요. 지금 보게 되면 여기 한 개, 또 여기도 안에 저 안에 한 개, 그렇죠. 또 이쪽에 보게 되면 이쪽에 애플 수박이 이렇게 좀 달려서 익어가고 있고요. 이쪽 보게 되면 일반 수박이죠. 일반 수박이 크게 이렇게 성장이 되어져서 얼마 후에 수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추가 아주 비가 오니까 저 아주 막 꽃이 막 피는 것 같고 싱싱하네요. 그리고 이거는 8월 마지막에 씨앗을 뿌리고 지금 성장하고 있는 6차 수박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7월 달에 씨앗을 뿌리고 이렇게 또한 성장이 많이 되어져서 9월 말에나 10월 초에는 수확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망고 수박이죠. 망고 수박. 복수박이 아니고 망고 수박 같아요. 망고 수박이 이렇게 열려 있고요. 이것도 7월 달에 씨앗 뿌린 거 그것도 마찬가지고요. 8월 달에 뿌린 거죠. 8월 13일 날. 이거는 그루터기에서 성장한 수박입니다. 그래서 늦수박, 9월 달에 9월 이제 중하순부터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누수박이 여러 개 성장이 되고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또한 그동안에 참외를 30여 개 수확을 했는데 오늘 다 거두고 한 줄기만 남겨놨어요. 한 개 딱 남았거든요. 저거를 그냥 없애버리기는 아깝고 한 개가 있기 때문에 며칠 놔두면 익으니까요. 그래서 이 지주대 위에 이제 수박만 남게 되었습니다. 수박 남고 이런 또 빈자리, 이런 뭐 빈자리에다가는 또 다른 거를 심을 것입니다. 상추를 심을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주대를 설치해 놓게 되면 봄으로부터 가을까지 여러 가지 농작물을 재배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또 비를 맞고 성장하는 상추, 상추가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거름을 충분히 넣었어요. 충분히 넣고 또한 초기에 요소비료도 중간중간에 뿌려줬습니다. 지금 비가 좀 세차지고 있네요. 지금 이것은 쪽파인데 쪽파에 물이 차 있고, 요거는 부추죠, 부추. 부추 뭐 한번 심어놓으면 뭐 내년에도 따먹을 수 있고 시국도 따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하고요. 부추도 우리 몸에 상당히 좋고 어디나 다 넣을 수 있는 그런 농작물이라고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대파가 있고, 또 이쪽 보게 되면 아주 쪽파가 예쁘게 부지런히 정리가 된 상태에서 지금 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예쁘게 성장하고 있네요. 그래서 쪽파 안 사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상추도 안 사 먹어도 됩니다. 대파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수박은 이웃과 나눠 먹을 정도로 지금 여러 개가 달려 있고, 이거는 손자순에서 지금 두 개를 땄고, 아들손에서 한 개, 세 개, 네 개째입니다. 그러니까 네 개째. 한 포기에서, 여기 한 포기에서 스티로폴 이만한 크기의 한 포기에서 수박을 네 개째 네 개째 복수박이죠. 네 개째 지금 성장이 되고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또 요만한 뭐 큰 그런 뭐 옥상은 아니죠. 약 45평, 평수가 50평 정도 되는데요. 그것의 일부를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어서 참 기본적으로 우리가 섭취해야 될 것들, 상추, 쪽파, 대파, 또 고추, 이런 것을 재배해서 먹을 수가 있고, 또한 과일 종류, 참외, 또 토마토, 수박을 이렇게 재배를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뭐 이거 시장에서 사면은 얼마 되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중간중간에 농사 짓기가 재밌어요. 정말 힐링이 됩니다. 힐링이 되고, 어디 뭐 여행만 다니는 것보다 어르신들 뭐 65세, 70세, 75세 되신 분들 그럼 전철 보게 되면 엄청 많이 다니시잖아요. 여기저기. 뭐 그것도 중요하죠. 힐링 되는데 이렇게 농사 짓는 것이 더 좋다고 봅니다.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자연과 농작물과 친밀히 느끼는 그런 교감이 되는 것이 있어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그 은혜에 퐁당 잠겨보니까 <laughs> 너무나 감사하고 또 몸도 건강해지고 우리 영혼도 기쁨으로 충만한 삶을 더욱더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수박이 아주 쭉쭉쭉 붙고 있죠. 전진하고 있죠. 그러면서 꽃이 피고 있고 열매가 맺고 있고 아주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또 이틀에 한 번씩, 이틀에 한 번 올라오게 되면 열매가 맺혀 있고 또 뭐 성장이 되고 있고 또 결실을 맺어서 수확을 할 때가 있어서 참 제가 농사 텃밭에서 2년째 하고 있는데요. 2년째 하고 있는데 작년보다 올해가 더욱더 충실한 열매를 맺히고 있고, 또한 과학적으로 또 지식적으로 여러 가지 정보를 얻고, 또한 이 기후에 맞게 이렇게 이모작 하듯이 2차 늦은 수박을 재배하니까 상당히 재미가 있다고 봅니다. 뭐 지금 9월 달에 폭염이 이게 이런 경우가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날씨가. 그러니까 분명히 우리나라는 아열대로 접어들었어요. 접어들어서 앞으로 뭐 겨울은 점점 짧아지고 봄도 짧아지고, 여름과 같은 날씨가 가장 많아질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도 우리나라는 사계절 뚜렷한 나라이기 때문에 그건 변함이 없지만 여름이 더 길어진다는 것, 길어지는데 또 엄청 폭염으로 덥다는 것, 거기에 맞춰서 이제 농사를 짓는 분들은 거기에 맞춰서 지금 농사를 짓고 있잖아요. 예, 자연의 흐름을 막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날씨가 더운데 뭐 온도를 팍 떨어지게 할 수도 없는 거고, 과거처럼 그렇게 할 수 없는 것도 없는 거고 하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농사를 짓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한 탄소 배출을 막아야 되겠고, 탄소 배출은 자연을 파괴하기 때문에 지금 남극의 얼음이 깊이가 2000m 정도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녹아내리게 되면 15년 후에는 바닷가에 도시들이 잠긴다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매연, 이런 것들을 좀 최대한 배출 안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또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보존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참외를 이제 수확을 다 하고 한 개만 남겨놓고 이렇게 철수를 했다는 거 철수하고 있고, 또한 비를 맞으며 지금 우산을 촬영하고 있는데, 이렇게 상추나 농작물들이 아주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는데, 또한 홍수 이 비로 인해서 피해를 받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이제 벼농사는 결실할 때가 됐잖아요. 수확할 때가 되어서 비가 조금 적당하게 왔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되기를 또한 바라는 마음입니다. 여기는 아직 완전히 수박촌이에요. 수박촌. 예, 수박촌. 예, 수박촌. 예, 한 번에 수확을 다 하는 것이 아니고 심은 날짜가, 씨앗 뿌리는 날짜가, 또 모종한 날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날짜에 점차적으로 수확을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요. 늦게까지 이렇게 옥상 텃밭에서, 하우스에서야 뭐 아무 때나 수박을 재배할 수 있지만은 1년에 뭐 두 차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세 차례는 모르겠어요. 하우스에서는 두 차례 할 수 있기 때문에 별거 아니지만, 노지에서나 이런 옥상 텃밭에서는 좀 힘들다고 생각했었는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힘든 게 아니고, 아, 노수박도 되는구나. 그래서 10월 달부터 5월 달부터 심어서 5, 6, 7, 8, 9, 10, 6개월 동안 수박을 성장시키면서 또한 6월 달부터 수확이 되어져서 6, 7, 8, 9, 10, 4개월 동안 6, 7, 8, 9, 10, 5개월 동안 10월 달까지 수박을 먹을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수박은 어느 누구나 다 좋아하시잖아요. 특별히 연세가 많으신 분들 있죠. 막 80세 이렇게 되신 분들은 수박을 갖다 드리니까 정말로 잘 드시더라고요. 식사도 잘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수박을 드리니까 아주 숟갈로 이렇게 잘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수박 6월달 5, 6, 7, 8, 9, 10 그 여러 달을 그런 분들에게 이렇게 공급을 해드리면 정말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가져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텃밭을 운영하면서 저는 여러 가지 또 생각을 해봐요. 어르신들, 또 요양원에 계시는 분들, 거동을 못 하시는 분들, 또 식사를 잘 못 하시는 분들, 잘 드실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이런 뭐 공산품, 또 공장에서 나오는 걸 못 드시잖아요, 사실. 예, 자연 그대로 건강에 지장받지 않고 도움 줄 수 있는 이런 수박. 수박은 뭐 당도 낮지 않습니까? 참외는 당이 높지만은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애플 수박, 복수박, 일반 수박을 드시게 되면 참 좋을 것 같은 생각을 가져봅니다. 오늘은 옥상 텃밭에 수박과 또 참외를 철거했다는 것 한 개만 남겨놓고 한 줄기만, 그리고 상추가 이렇게 무럭무럭 잘 성장하고 있고 쪽파도 아주 비를 맞으면서 쭉쭉 자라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옥상 텃밭 재배 과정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여러분 것으로 만들 것을 만드시고, 저보다 뭐 훨씬 잘하는 분들 너무나 많으시죠. 서로 간에 배워가면서 더욱더 풍성한 삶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백배풍성은혜퐁당 옥상 텃밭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